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127페이지고요. 앞에 있는 화면을 참고하시고 우리 18절부터 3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18절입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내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30절 같이 읽습니다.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이렇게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들입니다. 이렇게 하면 인사할까요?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들입니다. 아멘. 자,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들로 오늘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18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소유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믿음으로 또 긍휼함으로 주님의 만져주심을 바라는 자들이 천국을 소유한 자들인데, 오늘 여러분 18절부터 30절까지의 얘기는 한 부자의 얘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한 영혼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가 누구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최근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고, 또 이렇게 해외나 유럽에도 우리나라와 같이 이 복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복권에 혹시 당첨돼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전부 선하게 기도만 하시기 때문에, 그죠? 복권 같은 거 사지도 않으시죠? 근데 여러분, 복권에 당첨되는 것은요, 확률이 엄청납니다. 근데 거기에 약 1,000원짜리라도 5,000원짜리라도 당첨이 되면 사람 마음이 좀 달라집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금액이 억대가 되고 10억 몇백억이 되어버리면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 이렇게 이 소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문헌을 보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중에 95%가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 마약 중독을 있거나 아니면 거지가 되는 경우가 95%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가 그 소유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1차적으로는 도망을 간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나라도 여러분 그 복권에 당첨된 자들은 어떻게 하는지, 우리나라에 여러분 그 민간 사회 기관에 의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는, 도움을 요청하는 기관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답니다. 공식적으로 한 100여 개 있다고 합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사람한테 뭘 달라고 요청하니까 일단 첫 번째 하는 일은 도망을 갑니다. 왜냐하면 내 주소지를 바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그 소유를 어떻게 나눌 것인가, 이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 몇 년 전인가요? 당첨이 이제 100억대가 당첨이 됐습니다. 근데 그걸 남편이 부인한테 숨기고 도망을 간 겁니다. 부인이 소송을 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겼을까요? 여러분, 그걸 가지고 남자가 갔지만 결국 결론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이것을 소유하고자 소유하고자 할 때에 그 소유를 부풀려서 더 부유하게 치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요. 그걸 탕진하거나 아니면 다른 일에 쓰려고 하다가 결국은 잘못 투자하다 보면 다 잃어버리는 경우가 95%. 근데 5%는 살아남아요. 건강하게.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자신이 받았던 그것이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고백하면서 다 나눠버리는 겁니다. 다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나는 내 생활을 그냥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생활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었다는 하나의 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문제는 그 소유가 여러분 내 것이어야 되느냐, 내 것인가, 아니면 내 것이 아닌가 라는 문제가 오늘 여러분 여기에 가장 큰 이슈로 다가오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한 관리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PPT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러분, 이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물어봤던 사람은 누구냐면 마태복음 19장 22절에 보면 청년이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마가복음 10장 22절에 보니까 큰 부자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오늘도 여기에 부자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 부자 청년을 정리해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다 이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보면 누구나 지금 다 아는 얘기인 거예요. 마태도 알고 있고 마가도 알고 있고 누가도 아는 얘기란 말이에요. 이 사람에 대한 표현이 청년이고 큰 부자였고 오늘 여기는 관원이란 말을 쓰는 것 보니까 사회적인 지명도가 높았던 사람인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 한 구절이 뭐냐? 19절 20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너는 계명을 지켰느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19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19절 말씀에 보면 18장 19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20절에 네가 계명을 안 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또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자, 이 말은 뭐죠? 이 19절 20절 말씀은 너는 이 계명을 지키었느냐 이 말이죠. 그랬을 때 이 청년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관원이 21절에 보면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다 지키었나이다. 성도 여러분, 이 정도의 신앙이면 어떻겠습니까? 이 사람은요, 부자입니다. 그리고 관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어릴 때부터 있었던 이 율법을 다 지켰던 사람입니다. 나름대로 이분은 괜찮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괜찮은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고 또 믿음으로 살아온 사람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유대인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은 계명을 다 지키어 행했다고 율법을 다 따른 사람이에요. 누가 봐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게 고민은 무엇이었습니까? 채워지지 않는 영생의 문제였습니다. 구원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이 부자 청년, 부자 관원, 큰 부자라고 말하는 이 사람의 질문은 어디에 있었느냐? 계명을 지켰느냐라는 질문 속에서 주님, 제가 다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 젊은이에게 던졌던, 이 젊은이가 가졌던 질문은 영생의 문제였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영생의 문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여러분 문제는 소유라고 하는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가지는 것, 내 이름을 걸고 가지고 있는 것, 여러분 소유권이 굉장히 중요하죠. 누가 소유하냐에 따라서 여러분 달라져요. 아무리 내가 이 땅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법적으로 내 이름이 아니면 그것은 나중에 법원에 가서는 여러분 승리할 수가 없어요. 내 소유에 대한 이 문제 속에서 있었지만 이 소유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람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큰 영생의 문제, 구원의 문제가 그 앞에 놓여져 있었다는 겁니다. 누구나 여러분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안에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남은 여러분 질문은 무엇입니까? 과연 영생할 수 있겠느냐? 과연 영생할 수 있겠느냐? 아니 목사님, 저는 영생할 수 있는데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여러분 그 영생이라고 하는 이름 앞에서 우리가 단언하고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주님 앞에 영원한 나라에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고백하지만 죽음의 두려움이 다가올 때 여러분 그 공포 앞에 여러분 구원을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 것이 분명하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누구나. 오늘 예배를, 주일 낮 예배를 드리고 우리 성도님 중에 우리 이후방 성도님 이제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지금까지 중간에 치매로 인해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뭐 말씀도 이제 거칠게 하시기도 하고 예전에 우리 계시던 목사님한테는 또 이렇게 잘 예배도 드리고 하시다가 그 치매가 오고 난 다음에 도저히 예배 드릴 수 없는 환경이라 제가 몇 번 요청을 했지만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식사를 전혀 못 하시는 상황이 한 일주일 정도 지나셨고요. 그래서 오늘 갔더니 침대에 그냥 누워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이제 구역장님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영혼 속에 어떤 마음을 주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찬양을 하는 가운데 막 손을 흔들면서 춤을 추는 거예요. 박자에 맞춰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또 와서 예배 드리겠다고 하니까 또 고개를 끄덕이시는 거예요. 말을 잘 못하시니까.
근데 제가 그 기도를 하고 이렇게 나오면서 정말 우리 안에 있는 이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를 단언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한 영혼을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영생의 문제 우리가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으시죠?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들어갈 것 믿으시죠? 여러분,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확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것이 정말 내가 이 모습으로 될까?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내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을까? 그 두려움이 사단이 우리들에게, 악한 영이 우리들에게 두려움으로 달려 들어와요. 그리고 인생의 모든 사람들의 문제가 죽음 앞에 갔을 때, 여러분, 죽음이 당도하고 섰을 때 그 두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거죠. 채워지지 않는 영생의 문제를 놓고 이가 고민하고 열심히 율법을 지키고 살아왔지만 그의 인생의 하나의 질문, 이 채워지지 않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던 이 청년, 부자 청년, 관리라고 나오는 이에게 오늘 주님은 한 가지를 던지고 있어요. 우리 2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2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십시다. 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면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는 이 말과 영생의 문제, 구원의 문제를 요청하는 이 말과 비슷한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는 나를 따르려고 하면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는데 너의 있는 모든 소유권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구원의 문제는 어디하고 관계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것과 관계가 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과 관계 있습니다. 예, 구원의 문제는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부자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자격은 오늘 무엇으로 나옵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너희 들어오려면, 너는 나를 따르려고 하면 너의 소유를 내려놓고 다 팔고 너를 들어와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는 것은 내 소유권을 내려놓음에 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자가 예수님을 따르려고 할 때 걸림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의 소유에 있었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드십니다. 우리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낙타가 어디를 통과하고 있어요? 네, 가능한 일이에요, 이게? 여러분, 이 비유를 왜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건요 그냥 그림 하나뿐이에요. 바늘길 들어간다. 뭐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연구하다 보니까 여러 다른 그 옳지 못한 학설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여기 뭐 바늘귀가 밧줄이다 뭐 이런 표현도 있고요. 또 바늘귀가 당시에 어떤 큰 문인데 좁은 문이다 뭐 이런 표현도 있고요. 근데 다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씀은 가능성이 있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뭡니까? 낙타가 바늘귀에 입성한 것이 가능한 일이냐? 가능하지 않는 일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게 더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불가능한 일처럼 보인다. 어렵다. 왜? 그가 가지고 있는 물질로 인해서, 그가 소유하고 있는 큰 부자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소유를 내려놓지 못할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려고 예수님이 비유를 들고 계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부자가 죄입니까? 부자는 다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갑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그런 말이 아니에요. 돈 많다고 죄인이고 돈 많다고 지옥 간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돈을 하나님이 많이 주셔서 그것을 통해서 유용하게 잘 사용하는 사람을 하나님 복되게 하실 거예요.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왕성하게 해 나가실 겁니다. 여러분, 많은 또 부자들이 주의 일에 힘쓰는 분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부유함이 하나님을, 주님을 따라가는 일에 그것이 걸림돌이 된 사실들이 문제라는 거죠. 뭘 붙잡고 있는 거죠? 소유를 붙잡고 있는 거죠. 물질을 붙잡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소유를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붙잡아야 되는데 내 소유를 붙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 주님이 그 뒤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7절을 한번 볼까요? 듣는 자들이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했더니 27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구원의 초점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자, 성도 여러분, 그 뒤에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28절 이후에 베드로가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자, 이 말씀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버리다고 하는 표현, 여러분 연필 있으면 밑줄 쫙 그으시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이 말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신천지가, 구원파가 이 말씀에 버리다는 해석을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단은 여러분 성경을 자의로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 이단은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버린다는 표현은요, 이제 관계를 끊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잘못된 해석이라는 얘기예요. 관계 청산하라는 얘기예요. 너희들 예수 믿으면 부모도 버리고 형제도 버리고 더 여러분이 가족도 버리고 그렇게 버려야지만 온전히 주님을 따라가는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천지 한번 들어가면 안 나오는 거예요. 부모를 떠나라고 얘기하니까. 여러분 여기 버리다는 표현은요, 그런 관계를 청산하는 표현이 아니라 소유권을 포기하는 겁니다. 관계를 청산한다는 것은 이제 관계를 다 끊어버린다는 얘기가 아니라 너희들이 부모라고 하는, 자녀라고 하는, 너희들의 재물이라고 하는 소유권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삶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내 소유권을 다 이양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재물의 주인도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에요. 믿으십니까? 에이. 재물의 주인이 누구세요? 네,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시기 시작했어요. 아까운데 이러시면서. 한 번 더. 재물의 주인이 누구세요? 네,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자녀의 주인은 누구세요? 네. 부모의 주인은 누구세요? 네, 우리 가정의 주인도 예수님이시죠. 여러분 여기에 버린다는 표현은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자녀의 주인, 내 자녀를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물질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의 가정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여러분 버리는 거예요. 이걸 버리지 못할 때, 내 소유권을 자꾸만 주장할 때에 여러분 오늘 이 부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물이라고 합시다. 여러분 그 재물에 대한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버리지 못하고 여러분, 우리가 자꾸 구겨 쌈 자꾸 잡으려고 그래요. 그걸 소유하려고 그래요. 붙잡고 가려고 해요. 내가 뭔가를 알고 있으니까, 내가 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풍성하니까 이거 붙들고 자꾸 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자꾸 어려움들이 생기는 거죠. 걸림돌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제 우리의 소유권을 포기하고 주님께 이 소유권을 이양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 큰 부자가, 관리가 무엇 때문에 다시 돌아갔습니까? 23절에 보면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보면 근심하여 돌아갔어요. 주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근심하고 돌아갔어요. 여러분, 우리 근심할 일 많죠. 이런 문제 때문에 근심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용납해야 되는데 용납할 수가 없을 때, 여러분, 이거 내가 내 재물이라고 생각하고 쓰이려고 하는데 꼭 그때 되면 큰 일이 생겨가지고 여러분 나갈 때 속상할 때 얼마나 많습니까? 뭐 재물뿐만 아닙니다. 또 우리 가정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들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착잡합니까? 내려놓음이 안 돼서. 성도 여러분, 구원을 베푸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소유권을 가지고 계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하죠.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족한 것 투성이죠. 연약한 것이 투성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를 때 보세요. 그들이 배와 그물과 아버지를 내려놓고 버리고 떠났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버렸다는 것은 관계청산이란 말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이 다시 와서 물고기 잡으러 왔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도. 그렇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갈 때 따라가기 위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직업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익숙한 그물과 심지어는 자기들의 아버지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일에 거기에 집중했어요. 마태는 어땠습니까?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세리라고 하는 직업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소유권을 이양하는 겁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살아가는 그 삶에 우리 안에는 생명이 어떠하든 간에 죽음이 어떠하든 간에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주님께 속한 자임을, 내 소유권이 내 것이 아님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들의 특징은 바로 내 소유권을 내려놓는 삶인 것입니다.
뭐 이후에 여러분 전부 다 구제하고 복지에 다 쓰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한 부분이 아니라, 아, 이건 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겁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의 터전, 직장, 어떤 터전이든 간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시간 이후에 이 한 주간 여러분 주님 앞에 내 소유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건강의 주인이십니다. 내 마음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자녀들의 주인이십니다. 사업장의 주인이십니다. 직장의 주인이십니다. 학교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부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